자, 육친론을 보겠습니다. 육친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족관계를 보는 거예요. 육친. 그래서 어, 현대 뭐 가족제도, 가족제, 어, 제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어, 부모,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기, 그 다음에 처나 또는 남편, 즉 배우자를 말하고 자녀, 이런 것 등을 어떻게 감명하는지, 이런 관계를 일간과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감명하는지, 그리고 어떤 것이 어, 어느 자리를 볼 건지, 또는 어떠한 십성이 어, 이게 육신 중에서 어느 것이 그에 해당되는 자리인지, 이런 거를 보는 것을 육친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사주 여덟 팔자를 가지고, 여덟 글자를 가지고 어, 사주팔자를 가지고 가족관계를 어떻게 보는지, 그걸 보는, 그런 거를 어, 보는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하자. 비하자는 나를 견주는 거죠. 나와 비교하는 자. 그럼 뭐다? 나와 같은 급. 뭐죠 그게? 비견이라고 그랬어요. 비견. 자, 비견은 나와 어깨를 겨누는, 어깨를 같이 하는 사람, 어깨를 비교하는, 어깨를 견주는 사람. 예, 이게 아마 견줄 비자일 거예요. 그래서 나와 견주는 거. 그래서 주로 뭐가 있어요? 나와 형제, 뭐 동료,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 그런 것들이 비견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와 같은 오행이면서 음, 음양도 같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갑은 갑, 을은 을. 이게 같은, 음양이 같은, 자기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전부 뭐다? 비견이 된다. 또 반대되는 게 뭐라고 그랬죠? 겁재가 있다고 그랬죠. 겁재는 음양은, 어, 저기 오행은 같아요. 근데 음양이 다르다고 그랬죠. 자, 갑목, 을, 갑목과 을목은 비견이죠. 자, 아니 겁재죠. 갑은 뭐예요? 양의 목이고 을목은 음의, 음의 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갑에게 있어서 을목은 겁재가 되고 을목에게 있어서 갑은 또 겁재가 되는 거죠. 서로 음양이 다르다는 거죠. 경신도 마찬가지고요. 경금과 신금은 양의 금, 음의 금이잖아요. 계수와 임수도 마찬가지고 음의 수, 양의 수. 그렇기 때문에 같은 수, 같은 오행이지만 음양이 다른 것이 겁재다. 그래서 비견은 음양이 같고 겁재는 비견이 다른 거. 이것을 뭐라다? 우리가 보통 형제, 동료, 친구, 이거를 의미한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비견 겁재를 가지고 우리가 어, 육친을 분석할 때 주로 이제 형제를 많이 보겠죠. 그래서 형제를 볼 때는 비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거를 보는, 보는 거죠. 사주 중에 비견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본다는 거죠. 자, 아, 아, 아생자. 아생자라는 것은 내가 낳는 거 누구예요? 내 자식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건 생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죠. 자, 생의 관계이기 때문에 자, 아생식. 아생식. 목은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일간이 목이면 화가 어, 식상이고요. 또 이게 화, 일간이 화면 토가 식상인 거죠. 화생토, 식생재, 어, 재생관, 관생인, 인생화 이렇게 가듯이 목과 토금수 이렇게 생하는 관계. 이게 바로 어, 생화자예요. 아생자, 내가 아생자, 내가 생을 하는 거죠. 내가 생을 하는 거. 그래서 내가 낳는 자. 그렇죠? 이것이 뭐다? 식상이다. 자, 식상에는 뭐 뭐가 있다? 식신이 있고 또 뭐가 있죠? 상관이 있어요. 식신은 내가 생을 하지만 음양이 같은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갑은 갑병을 보면 목생화예요. 목생화, 갑목이고 병화, 화예요. 목이 화를 생해주죠. 그런데 갑목도 양이고 병화도 양이고요. 그 다음에 화생토. 자, 양의 목, 양의 화, 양의 토. 그 다음에 토생금은 양의 토, 음, 어, 양의 금. 그쵸? 이렇게 됩니다. 또 해수는 을이 된다는 건 뭐냐면 어, 수생목이죠. 해수는 뭐죠? 해수는 어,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해수는 을이 된다고 하는데 해수가 우리 어, 용에서는 양이죠. 을목은 어, 을목은 음이죠. 그러면 이거는 상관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상관. 근데 이게 이제 체로 보면은 음인데 어, 이렇게 쓰신 분인데 어쨌든 식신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하는 거는 어, 갑병, 병무, 무, 무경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또는 여기서 달리 쓰면 경임이 되겠죠. 경임 바꿀게요. 경금이 임수를 생해주죠. 금생수로. 이게 이제 음양이 같기 때문에 이게 식신이 되는 거고, 상관은 음양이 다르죠. 그래서 목생화인데 아까 어, 병화가 아니라 정화죠. 정화는 음의 화죠. 그러니까 음양이 달라요. 목생화로 생해주긴 한데 음양이 다르다. 그 다음에 어, 화생토인데 정은 무가 된다는 것은 정은 어, 음의, 음의 화고 양이 어, 양이 어, 음, 양이죠. 그러니까 음양이 다르죠. 무신도 토생금인데 음양이 다르죠. 양음. 그 다음에 금생수. 신금은 음이고 임수는 양이죠. 이렇게 음양이 다른 것을 상관이라 한다. 앞에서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식신 상관을 합쳐서 식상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에게는 자녀가 식상이 돼요. 남명에게, 남자에게는 장모가 된다. 또는 식상은 뭐도 된다? 음식도 됩니다. 장모가 됩니까? 한번 볼까요?
남자에게는 장모가 되네요. 상관이 됩니다. 음양을 반영했을 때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다. 그 다음에 어, 생하자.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나를 생해주는 거 뭐예요? 어머니죠. 인성입니다. 인성. 인성에는 어, 정인이 있고 편인이 있죠. 정인은 뭐다? 음양이 같은 거. 편인은 음양이 틀리는 거. 그렇죠? 인성. 그러면 아까 우리 생에서 보면 이, 이 관계죠. 자, 내가 생하는 주체가 여기고, 그러면 내가 생하는 거는 식이네요. 근데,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식에서 보면, 어, 나를 생해주는 거는 여기에 뭐, 뭐냐가 되냐면 인성이 되는 거예요. 또 여 놓고 보면 여기에 기준을 아까 식에서 기준이 식생재가 되는 게 아니라 재, 재성을 기준으로 보면 재성의 입장에서 보면 식상은 뭐다? 나를 생해주는 거죠. 그래서 화의 입장에서 보면 목이 생해주고, 토의 입장에서 보면 화생토로 화가 생을 해주고, 금의 입장에서 보면 토가 생해주고, 토로 기준으로 보면 토생금이 되지만 금의 입장에서 보면은 토가 나를 생해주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식상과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미 앞에서 어, 몇 번 했기 때문에 어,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정인과 편인이 있다. 정인은 음양이 틀리고 편인은 같다. 자, 갑은 계를 보면 갑 입장에서 보면 계수는 뭐죠? 수생목으로 나를 생해주죠. 근데 음양이 틀리죠. 그럼 뭐예요? 정인인 거죠. 그렇죠? 그런 논리입니다. 여러분들 다 이렇게 대비해 보시면 돼요. 이것도 금생수로 생해주는데 다르죠. 토생금도 다르죠. 음양이. 그래서 이건 뭐다? 전부 다 화생토 정인이고요. 자, 갑은 임. 그럼 뭐죠? 이거는 음양이, 음양이 같죠? 양양. 그러니까 편인이 되죠. 수생목. 자, 이것도 금생수인데 양양. 그 다음에 토생금, 양양. 무, 어, 무병은 화생토로 어, 생해주니까 인성, 어, 인성인데 양양이니까 편인. 병갑 다 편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합쳐서 인성이라고도 한다. 또는 인수라고도 한다. 인수는 앞에서 <clears throat> 설명한 것처럼 뭘 나타낸다? 모친을 나타낸다. 어머니를 나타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인은 모친이고 편인은 편모고 서모, 계모, 이모, 유모가 된다. 보통 이제 계모를 말한다고 보면 되겠죠. 자, 아, 극자. 내가 극을 해요. 내가 극하는 거 뭐예요? 내가 극한다는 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내 재물이죠. 그래서 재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음양이 틀리면 뭐죠? 정재. 음양이 같으면 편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컨대 갑기 합토, 우리 합이었죠? 갑목 입장에서 목극토로 기, 극을 하죠. 그런데 기토는 음이에요. 그럼 음양이 다르니까 뭐다? 이거는 정재가 되죠. 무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계병, 병신. 우리 천간합은 대부분, 대부분 뭐죠? 어, 정재와 정관의 합이라고 그랬어요.
자, 기토 입장에서 보면은 갑은 관이 되는 거죠. 기, 갑목 입장에서 보면 기토를 보면 극을 하기 때문에 재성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 극자는 뭐다? 재성이다. 자, 이걸 거꾸로 보면 이렇게 갑에서 기토를 보면은 극을 하는 거지만 기토에서 보면은 갑목, 갑목은 나를 극을 하는 거니까 관이 되죠. 그래서 갑목 입장에서 기토는 정재, 기토 입장에서 갑목은 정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재, 정관 이렇게 천간합을 이해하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고요. <clears throat> 편재는 음양이 다른 거죠. 그래서 신금은 신금은 아, 참 음양이 같은 거죠. 신금은 어, 을목을 극하죠. 그러면 뭐다? 음, 음이죠. 경갑, 양의 금, 양의 목. 그렇죠? 병갑, 병경, 양의 화, 양의 금. 자, 음양이 같은 것은 편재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규제하고 관리하는 것으로서 내 재물 또는 뭐가 되다? 처가 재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재성은 재물과 처가 된다. 자, 편재는 편중된 재물. 자, 뭐죠? 이거는 우리가 횡재수 또는 일확천금, 뭐 기타 불, 저기 편법으로 얻은 재물 이런 게 된다고 그랬죠. 정재는 뭐라고 했어요? 월급처럼 따박따박 모은 재물만 정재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복권 당첨금, 고리대금, 상속금, 도박 밀수 뭐다? 모두가 다 편재다. 정부, 애인, 소실, 첩 등이 다 편재가 된다. 정편재를 합하여 우리가 재성이라고 한다. 자, 극하자. 극하자는 뭐죠? 나를 극을 하는 거죠. 나를 극을 하는 거. 나를 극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 스트레스 받겠죠. 그런데 나를 극하는 것 중에서 나를 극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나보다 윗사람이겠죠. 또는 내 조직, 국가, 사회 이런 걸 다 뭐라고 하다? 관성이라고 그랬죠. 관성인데 자, 음양이 같으면 뭐죠? 이거는 편중된 거죠. 그래서 편관이라고 하고 음양이 다르면 정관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편관은 또 뭐라고 한다? 칠살 또는 살이라고도 한다. 그렇죠? 칠살이라고 한 것은 그 일주로부터 일곱 번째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갑경이라고 그랬죠. 자, 갑은 갑, 갑하고 신금을 보면 갑목은 갑목은 신금의 극을 받죠. 금금목으로. 그런데 갑은 양이고 신금은 뭐죠? 음이죠. 그러면 뭐다? 이거는 정관이 되죠. 자, 신금은 병을 하면은 자, 화극금으로 병의 화의 극을 받죠. 병화에. 그런데 음양이 다르죠. 음, 양이죠. 어, 신금은 음, 병화는 양. 그래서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뭐다? 이거는 정관. 그렇죠? 이게 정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어, 무게, 무게 합화도 마찬가지고요. 앞에서 천간합에 어, 반대되는 것은 정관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 편관은 뭐냐면 음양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 갑경, 갑경충이죠. 근데 어쨌든 금금목이 금금목이 아, 금금목으로 극을 하는데 갑목도 양이고 경금도 양이에요. 음양이 같죠. 그럼 뭐다? 이거는 편관이 된다 얘기죠. 그 다음에 병과 경, 병과 임수, 다 이거는 뭐다? 임, 임과 뭐 토극수, 수, 어, 수극화 이렇게 됐죠. 이건 뭐다? 전부 음양이 같아서 편관이다. 이해 안 되신 분 안 계신, 계신가요? 이거 이해 안 되신 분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보셔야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강의만 듣고는 절대 이해가 안 되고 여러분들이 오행을 갖고 하나씩 하나씩 연습장에다 놓고 부지런히 해보셔야 돼요. 자, 관은 뭐다? 직장이다. 관청. 여자에게는 뭐다? 남편이 된다. 중요하고 남자에게는 자녀도 관이에요. 그래서 아들은 뭐였죠? 편관. 딸은 정관. 그랬습니다. 정관은 정당한 남편이고 정당한 직업이고 편관은 어, 애인 또는 정부고 어, 편된 직업, 즉 무관 등을 나타낸다. 약간 어, 약간 힘을 쓰는 그런 직종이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를 돕기 위해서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비하자에서 비견은 뭐다? 비견은 같은 양끼리, 음끼리, 음양이 같은 거라고 그랬죠. 그렇죠? 자, 겁재는 뭐죠? 같은 거 근데 음양이 다르다고 그랬죠. 음양이 다른 게 겁재. 그 다음에 비견은 음양이 같은 거. 양양, 음, 음. 겁재는 양음, 양음. 이게 비견 겁재예요. 자, 비하자고 생, 어, 아, 생자. 내가 생하는 건 뭐죠? 식신 아니면 상관이에요. 자, 식신은 음양이 같죠. 양양, 음, 음. 상관은 음양이 달라요. 그래서 어, 아생, 아생자는 식상이다. 식신은 음양이 같은 거, 그 다음에 상관은 음양이 틀린 거. 무엇과 비교했을 때? 일주와 비교했을 때 그래요. 자, 이번에는 생하자, 어, 생하자. 나를 생해주는 건 뭐라 했어요? 인성이라고 그랬죠. 인성. 자, 인성에도 <clears throat> 두 가지가 있죠. 자, 인성에도 두 가지가 있다. 자, 편인은 뭐죠? 음양이 같은 거. 음, 양양, 어, 음, 음. 정인은 음양이 틀린 거. 그렇죠? 자, 아, 극자. 내가 극을 하는 거 뭐예요? 내가 극을 할 수 있는 것은 재성이죠. 재물. 자, 편재는 뭐다? 음양이 같은 거. 정재는 음양이 틀린 거다. 그래서 항상 정자가 붙으면 음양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편자가 붙은 것은 치우친 거니까 음은 음끼리만 모여있고 양은 양끼리만 모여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극하자. 극하자는 나를 극하는 건 뭐예요? 관이죠. 관성에는 편관과 정관이 있다. 자, 편관은 음양이 같은 거죠. 양양, 음, 음. 정관은 어, 양음, 양음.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이제 보겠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나머지 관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촌의 관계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